일단 저는 어린이집 보냅니다. 그린이 어린이집 갈 거고요. 전에 좀 공부를 해보니까 어린이집을 36개월 이전에 보내는 거는 아이에게 스트레스일 수밖에 없다고 하더라고요. 사회생활 가르친다고 일찍 보내야 된다, 그것은 근거가 없는 얘기라고 하고요. 너무 어린 나이에 가는 거는 좋지 않다라는 게 팩트고, 왜냐면 내가 행복한 길이 아이를 위하는 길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괜찮겠다 생각을 하는데, 온종일 보내는 거는 사실 내키지 않아서. 안녕하세요. 오늘의 주제는 어린이집입니다. 사실 어린이집은 정말 많은 분들이 저의 복직 계획과 어린이집 보낼 건지 말 건지 언제 보낼 건지 이런 것들을 질문 많이 주셨어요. 그리고 이제 3월 달부터 어린이집에 이제 입학을 하잖아요. 입학이라고 해야 되는 게 맞나? 입소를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한 달을 앞둔 이 시점에서 <laughs> 어린이집 이야기를 해야겠다 싶어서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일단 저는 어린이집 보냅니다. 그린이 어린이집 갈 거고요. 저희 복직은 7월 말에서 8월 초 요때로 예상을 하고 있어요. 사실은 지금 8월 초로 정해져 있는데 조금 앞당겨서 복직을 할까도 고민을 하고 있어서 그 정도쯤이 될 것 같고요. 제가 원하는 어린이집의 TO를 잡기 위해서는 3월달 입학을 할 때 보내야겠더라고요. 제가 6월쯤에 보내겠다라고 하면은 중간에 들어가게 되면 TO가 있는 곳에만 들어갈 수 있게 되잖아요. 그래서 어린이집을 고르는데 선택의 폭이 한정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이 되어서 저는 3월 달부터 보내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래저래 좀 공부를 해보니까 어린이집을 36개월 이전에 보내는 거는 아이에게 스트레스일 수밖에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긍정적인 측면보다는 기관에 아기를 맡기는 게 부정적인 측면이 더 많은 것 같더라고요. 기관에 보내는 거는 36개월 이후에 보내는 게 가장 베스트고, 그 전에 보낸다고 하면 맡기는 시간을 최소화하는 게 가장 좋다고 해요. 사회생활 가르친다고 일찍 보내야 된다 이런 의견들도 좀 있는 것 같은데 그것은 근거가 없는 얘기라고 하고요. 아이들은 어른들을 보면서 배우는 존재지 또래 아이들을 보면서 학습을 하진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너무 어린 나이에 가는 거는 좋지 않다라는 게 팩트고, 근데 이 전제는 내가 가정보육을 하면서 아이와 양질의 시간을 보내고 아이에게 일관적인 관심과 일관적인 애정을 줄 수 있을 경우에 해당이 되는 내용이고요. 내가 너무 육아가 힘들어서 스트레스가 너무 심해서 아이에게 나도 모르게 자꾸 짜증이 나오고 아이가 어떤 활동이나 행동을 했을 때 내가 제대로 리액션이나 그런 반응을 해주지 못한다면 차라리 반나절이라도 아이를 기관에 보내서 그동안 재충전하는 시간을 가진 뒤에 아이를 다시 만났을 때 제대로 애정을 주고 제대로 반응을 해주고 더 양질의 육아를 하는 게 아이한테 정서적으로 더 도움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지금 충분히 잘하고 있다면 당연히 엄마와 함께 보내고 기관에 가지 않는 게 아이에게 베스트겠지만, 내가 지금 아이에게 제대로 해주지 못하는 것 같다, 나도 너무 힘들다라고 하면은 기관에 보내고 그 시간 동안 나는 재충전을 하고 아이가 다시 돌아왔을 때 제대로 아이에게 반응을 해주고 애정을 준다면 어린이집에 보내는 것도 괜찮은 방법인 것 같더라고요. 이제 제가 복직을 하게 되면 6시, 7시까지 아기를 맡겨야 될 수 있는데 그렇게 연장반으로 맡기는 거는 내키지가 않는 게 사실이에요. 근데 어쨌거나 둘 다 일을 하고 또 지금은 양가 시댁 친정이 서울에 있기 때문에 저희는 도움을 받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일찍 하원을 시켜줄 수 있는 조부모님도 없고 저희들만 있는데 저희는 둘 다 일을 해서 돈을 벌어야 되고 그런 상황이라서 아이가 너무 어린 시기에 저녁까지 하루 종일 어린이집에 보낸다는 게 사실 저는 너무 마음에 들지 않거든요. <laughs> 지금 상황에서. 그래서 남편이 육아휴직을 쓴다든지 하원 도우미를 쓴다든지 그런 저런 것들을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저는 하루 종일 아침 한 8시, 9시부터 시작해서 저녁 6시, 7시까지 아이가 어린이집에 있는 거는 정말 원하지 않고요. 그런 상황을 만들지 않고 싶은데 어쩔 수 없는 상황이니까 최대한 그걸 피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찾아보려고 해요. 아이가 하루에 6시간 이상 기관에 맡겨지면 스트레스가 엄청 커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폭력성이라든지 문제 행동이라든지 이런 게 발생할 확률이 커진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아닌 아이들도 있겠지만 아무튼 그럴 확률이 더 높아진다는 거죠. 그만큼 스트레스를 더 받을 수밖에 없다는 건데, 그래서 저는 어린이집에 오전 시간에는 좀 세네 시간 보내는 거는 나를 위해서도 아이를 위해서도 괜찮겠다. 왜냐면 내가 행복한 길이 아이를 위하는 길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괜찮겠다 생각을 하는데, 온종일 보내는 거는 사실 내키지 않아서 복직한 이후에는 그 이후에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지금 어린이집에 확정되어 있는 상태거든요. 사실 제가 계속 고민을 했었어요. 어떤 어린이집에 보낼 것인가. 저희 동네 이제 아파트 안에 있는 국공립 어린이집은 인기가 너무 많아서 갈 수가 없고, 다른 국공립 어린이집에도 가봤고, 가정형 어린이집에도 두 군데 가봤고, 또 지금 보내기로 한 영유아 전담 어린이집도 갔었고, 총 4군데에 상담을 갔었거든요. 아파트 단지 안에 있는 게 모두가 다 최고라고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거기를 보낼까 했는데 아무래도 마음에 좀 걸리는 거예요. 좀 마음에 안 드는 느낌? <laughs> 그래가지고 약간 뭔가 모를 찝찝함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계속 고민을 하다가, 그러면은 이제 저희 옆 아파트에 제가 조금 마음에 들었던 어린이집이 있었어요. 거기는 매일매일 산책하고 야외 활동하고 그게 가장 마음에 들었던 부분이었거든요. 그리고 긴급 보육도 되고 아무튼 그런저런 조건이 마음에 들었었는데, 아무래도 거기에 가야겠다 싶어서 전화를 했더니 입소하는 아이가 그린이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한 명밖에 없잖아요. 선생님 한 명, 아이 한 명. 오히려 그게 더 좋을 수도 있다고 말씀을 해주시긴 했는데 그거는 좀 내키지가 않더라고요, 또. 그리고 만약에 제가 연장반을 보내게 되면 그린이 혼자서 또 남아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조금 그래가지고 <laughs> 아무튼 거기에 보내지 않았고, 지금은 확정지은 곳은 영유아 전담 어린이집이에요. 경기도에만 있는 것 같은데 거기는 이제 3살까지 보낼 수 있는 곳이고 선생님 한 명당 아이가 2명이에요. 조금 더 아이에게 반응을 더 잘 해주실 수 있을 것 같고 더 잘 케어해 주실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아무래도 2대 1이 낫다 이 생각이 들어가지고 영유아 전담으로 보내게 되었어요. 사실 애착 형성이나 발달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반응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아무래도 3대 1이 되면 아무리 선생님이 열심히 하신다고 해도 3명의 아이를 케어하는 것과 2명의 아이를 케어하는 거는 반응을 해줄 수 있는 빈도수 자체가 다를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2대 1인 영유아 전담으로 보내기로 결심을 했고요.
그리고 이 외에도 좀 마음에 드는 부분이 더 있었어요. 일단 응아를 했을 때 뒤처리를 물로 해주냐 물티슈로 해주냐 이것도 이슈였는데, 저에게는 그린이가 응아를 하루에 5번, 많게는 막 7, 8번씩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물티슈로 그걸 하면은 아기가 피부도 약한데 좀 자극이 많이 될 것 같아가지고 일단 응아했을 때 물티슈가 아닌 물로 닦아주는지 이것도 중요했는데 거긴 물로 닦아주고요. 그리고 자연 체험학습 빈도도 높았고, 그리고 특별활동 같은 거를 외주를 주지 않고 직접 자체 운영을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외주로 주게 되면 길어야 1시간 정도 운영을 하게 되는데 자체 운영을 하기 때문에 그날 하루는 아예 그 특별활동을 하는 날로 운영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이 충분히 특별활동을 할 수 있게 운영을 하고 계셔가지고 그 부분도 되게 마음에 들었었고, 그리고 원장님 인상도 되게 좋았고 엄청 적극적이셔가지고 그 부분도 마음에 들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어린이집 상담 총 4군데 갔었다고 했잖아요. 가정형, 국공립, 영아전담 이렇게 세 종류의 어린이집 상담했고 4군데 갔었는데 제가 질문지를 가져가가지고 갈 때마다 여쭤봤었어요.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질문부터 이제 말씀드리면, 일단 야외활동 일주일에 몇 번 하는지 어디서 하는지 이거를 좀 중요하게 생각했고, 저는 바깥 활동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스타일이에요. 어차피 집에 갇혀있는 시간도 많고 어린이집은 아이들은 많고 선생님도 있고 복작복작하고 좁잖아요. 그래서 좀 활동하는데 제약이 많을 거라 생각하고, 그래서 밖에 나가서 자연 체험을 하면서 배우는 것도 물론 있겠지만 조금 더 넓은 공간에서 활동할 수 있는 게 밖에 나가면 조금 더 잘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저는 바깥 활동 많이 하는 거를 좀 중요하게 생각해서 일단 야외 활동 일주일에 몇 번 하는지 어디서 하는지 여쭤보고, 엉덩이 물로 씻겨주는지, 방학이 있는지, 방학 동안에 긴급 보육이 되는지, 그리고 연장반에 남아있는 아이들이 얼마나 되는지 이것도 좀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아이들이 모두가 다 일찍 3시에 가는데 나만 엄마가 안 오면은 애들이 되게 스트레스 많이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직장 어린이집이 좋은 점이 모두가 다 남아있는 분위기라서 그 점이 장점이라고 하던데, 아무튼 그런 측면에서 오후까지 남아있는 애들이 많은지 이런 것도 중요하게 여쭤봤었고, 그리고 몇 년 동안 보낼 수 있는지, 오전에만 보내도 되는지, 저는 복직하기 전까지 오전에만 보낼 생각이기 때문에 이 부분도 좀 중요하게 생각을 했고, 그리고 낮잠 자는 시간, 낮잠을 안 자는 아이들 어떻게 관리하는지 이것도 되게 중요하게 생각했어요. 아무래도 낮잠 관련해가지고 뉴스에 나올 만한 사고들이 몇 번 있었잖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자지 않을 때, 잠을 거부할 때에는 억지로 재우는 분위기여서는 안 된다는 게 저의 주의거든요. 아기가 자고 싶어하는 시간에 재우고, 아기가 자고 싶지 않아 하면 놀아주고, 약간 이런 것들이 원활하게 되는지를 좀 여쭤봤고, 그랬을 때 대답이 아이들의 다 패턴이 다르기 때문에 자고 싶어 할 때 재웁니다. 자고 싶지 않은 애들은 놀게 합니다. 라고 하는 어린이집이 있고, 어차피 그 시간엔 다 자요. 라고 하는 어린이집이 있더라고요. 근데 후자의 경우에는 제가 듣기에는 어떻게든 억지로 재운다는 느낌으로 받아들여졌어요. 왜냐면 안 자는 애들 분명히 있을 거거든요. 집에서 이렇게 편안한 환경임에도 불구하고 낮잠 시간이 매일매일 다른데 어떻게 똑같은 시간에 모두가 다 그렇게 일괄적으로 잘 수 있다는 건 저는 솔직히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이들이 집에서랑 바깥에서의 생활이 다르다곤 하지만 아이들도 인간인데 어른들 같은 경우에도 지금 1시니까 무조건 자는 시간이에요. 지금 주무세요 라고 했을 때 그거를 똑같이 잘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되겠어요. 그래가지고 무조건 그 시간에 잡니다라고 말한 어린이집은 약간 신뢰가 안 갔고 오히려 그때는 놀게 해준다고 하는 곳이 더 마음에 들었었어요. 아무튼 그런저런 질문들을 다 했었고 그런 질문을 주고받으면서 반응을 보면서 원장님의 스타일이라든지 이 어린이집이 어떻게 운영되어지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파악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어린이집에 보내는 게 전업이든 워킹맘이든 너무 걱정되는 일 중에 하나인데, 왜냐면 나이가 너무 어리기 때문에 사실 지금 걷지도 못하는 시기에 보내는 거잖아요. 걷지도 못하고 자기 의사 표현을 못하는 시기에 보내는 거기 때문에 걱정이 많을 수밖에 없고 그런 것 같아요. 일단 지금 당장은 오전에만 보낼 수 있고 언제든지 제가 찾아올 수 있는 상황이니까 조금 마음을 편하게 먹고 보내보려고 해요. 제가 지금 당장 복직을 한 상황이면 아기가 아프다든지 아기가 적응을 잘 못한다든지 이랬을 때 제가 바로 데려올 수 없기 때문에 마음이 되게 불편할 것 같은데, 일단 저는 여름까지는 그래도 시간이 있으니까 아기가 천천히 적응하게 할 수도 있고 그냥 잠깐 가서 노는 형식으로 해서 어린이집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서 지금은 그래도 마음이 조금 편한 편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복직을 앞두고는 마음이 많이 복잡해질 것 같은데 어쨌거나 저는 어린이집에 보내기로 했고 현재 오전에는 보내고 그래서 그냥 약간 문화센터 보낸다는 생각으로 보내보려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아직 이유식 중기 2단계 하고 있거든요. 후기 이유식 진행할 때 어린이집에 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기가 모든 음식을 테스트해보지 못한 상태에서 어린이집에 가서 이유식을 먹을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제가 어린이집에 보낼 때마다 이유식을 만들어서 보낼 수도 있겠지만 사실 그거 좀 귀찮아질 것 같거든요. 그게 힘들 것 같아서 현실적으로 판단했을 때 어린이집에서 제공하는 이유식을 먹이게 될 것 같은 거예요. 알레르기 테스트를 아직 다 못한 상태이기 때문에 마음 편하게 그냥 알레르기 검사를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이번 주 목요일 날 백병원에 알레르기 검사 예약을 해놨거든요. 어쨌거나 한번 해놓고 가면 좀 마음 편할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그린이가 계란에 약간 알레르기 있는 것 같고 시금치도 약간의 알레르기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심한 알레르기는 아니고 얼굴이 빨개지는 정도여가지고 이거를 조금 짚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알레르기 검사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렇게 하면 어린이집에서 나오는 간식이라든지 이유식이라든지 이런 거 먹일 때 조금 더 마음이 편할 것 같고, 그리고 알레르기가 만약에 있다면 기관에 정확하게 알려서 좀 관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알레르기 검사를 해서 보내려고 합니다. 아무튼 간에 어린이집은 처음에는 별 생각 없이 무조건 보내야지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막상 보내는 날이 다가오니까 너무 걱정이 되고 아직 너무 꼬맹이고 애기여가지고 복잡한 것 같아요. 복직을 하고 나서 어떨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린이는 3월 달에 입소를 하게 되었고 저의 복직은 8월 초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아무튼 어린이집 관련해가지고 그린이의 이런 상황이 궁금하셨던 분들 궁금증이 해소되셨으면 좋겠고요. 그럼 저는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